아니, 생활지도 전문이라며. 구독자 1000명도 안 되는 게 무슨 생활지도 전문이야. 여러분들 지금 채널 돌리고 싶으시죠? 딱 2분만 저한테 시간 주시면 여러분한테 필요한 정보를 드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안조사 방법과 전담기구 심의 내용의 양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교폭력 사안조사 보고서 양식입니다. 작년과 크게 달라진 내용은 없고요. 여기에 있는 사안 유형을 요 부분에 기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유형에서 선별을 해서 한 3가지, 4가지 정도 확인된 내용들을 여기에 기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관련 학생을 기록을 하는데 이제 관련 학교 사안 번호를 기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안 개요와 경위는 같다고 보시면 되고, 이 자체 해결 요건 충족 여부와 피해 학생, 보호자 자체 해결 동의 여부를 사안조사 보고서 상에 기록을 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음 크게 바뀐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쟁점 사안을 기록을 하게 돼 있는데 주요 쟁점 사안을 몇 가지 정도 파악을 하셔가지고 여기 간략하게 기록을 하고 피해 학생이 어떻게 주장을 하는지, 가해 학생이 어떻게 주장을 하는지, 목격 학생이 어떻게 주장을 하는지 이 내용들을 기록을 해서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 학교에서 가해 학생의 심각성, 지속성, 고의성 여부, 반성 정도, 화해 정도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기재를 해주시고요. 피해 학생이 장애 학생인지 여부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해주시고 6월 23일 이후에는 학교장의 분리보호 여부를 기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긴급조치 여부 기록을 해서 조사 보고서만 보고라도 심의위원회 위원들이 잘 판단할 수 있게 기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학교폭력 전담기구 심의결과 보고서 내용입니다. 전담기구를 진행한 이후에 참석하신 분을 여기에 성함을 기재하고 장소, 시간 기재를 해서 자체 해결 여부만 전담기구에서 심의를 하게 됩니다. 사안 조사 보고서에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확인을 하고 이 결과 보고서까지 반영을 해서 사안조사 보고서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전담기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요 네 가지 요건을 확인하는 건데요. 해당 여부를 OX로 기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모두 다 동그라미가 나온 경우에는 학교장 자체 해결 요건에 해당함, 피해 학생과 학생의 보호자가 동의하였음, 학교장 자체 해결로 하기로 함, 뭐 추가로 기록을 하시면 되고요. 어느 하나라도 만약에 뭐 지속적이지 않은 경우 여기에 이 동그라미 대신에 X표가 나왔을 때에는 이제 자체 의결 요건에 해당하지 않으니까 다음 단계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멀리 해외 동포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